이거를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안녕하세요, 씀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서비서비예요.
<laughs> 오늘은 제가 자주 오는 술집 통로로 왔어요. 멀리서 온 친구를 위해 자, 통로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쑥쑥 쑥쑥.
어, 이거 적응 안 된다.
적응 안 되지. 아, 힘들어.
안승주 고생이 많다.
오늘 고생했다.
아.
여긴 기본적으로 계란이 있고 김이 나오고 김치,
간장, 간장.
간장도 있지. 이게 기본 메뉴. 누르치기 있어.
가끔씩 너가 조금 옛날에는 여 후배들한테도 욕도 하고 막 이냐나 저냐나 했다가 요새 많이 안 그러잖아. 많이 바뀌었어. 성질이 많이 바뀌었단 말이야. 너도 사회생활을 하더니. 근데 아직 연애 부분에서는 좀 많이. 난 천혜 보면 왜 짜파게티 생각이 나.
짜파게티가 뭐야?
우리 맨날 내 자취방에서 셋이 자면 짜파게티 먹고 또 전자레인지 돌리고.
얘가?
그게 아직 안주성이 커.
야, 찬양 인사해. 여기다 그냥 시청자한테 인사해.
안녕하십니까.
내가 승주 유튜브에 한 번이라도 출연해보고 싶었거든.
의미 없어.
<laughs> 넌 너무 자연스러워. 이 새끼는 약간 설정이 보는데 이렇게 차라리 신경 안 써야 돼.
얘 신경 안 쓰네. 못 껴는데 걱정하나.
살 금방 빼 걱정하지 마.
내가 아까 이 사진 옆에다가 네 술 사진 먼저 딱 맞춰 이렇게. 뚜뚜뚜뚜 이렇게 있지.
관리해 중요성?
어.
그, 근데 존나 연락 자주 하는데 어색한 건 약간 용석이. 용석이 어려워. 자꾸 혼내.
근데 우리 직원 애들
용석이도 좀 성질 크더만. 야, 나는 모르잖아. 와이프는 어떻게 만났어?
하다가 알게 됐어. 그래서 의사만한 사이였어.
처음에?
그러다가
결혼했거나 처음, 처음부터는 어땠어?
만났을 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 아, 이런 여자랑 결혼해야겠다.
진짜 근데 그런 사람들이랑 결혼하나 봐. 내 주변에 진짜 거의 다 이래 결혼하는 사람들.
만난 지 삼십 일 만에 내가 너랑 결혼하고 싶다니까 지금 내 와이프는 속으로 뭐야?
어우 진짜.
병신 새끼.
어. 서울에 근데 서울에 있었을 때는 그렇게 우리 집이랑 멀지가 않았는데 자주 못 봤어.
오히려 타지에서 많이 만났어 너를?
연락 왔지. 지방 출장 때.
지방 출장에서?
찬영이 그 문자를 보는 순간 아, 이거는 진짜 이분 아니면 얘기 못 하겠구나.
음.
나도 그래서, 그래서 원래 운동 안 가고 바로 바로 보려고 했단 말이야.
오래 걸리더라고. 너무 많이 늦어지니까. 야, 각도가 마음에 안 들어.
늦어도 늦어도 뭐 나도 백 대 주고.
저기로 가죠. 저 끝으로 가.
야, 이때 투자 한번 갈게.
저기서. 근데 진짜 생각해보면 이 셋이 일 학년 때 우리 제일 잘 많이 놀았어. 내 방, 내 방.
옛날에 진짜
우리 엄마랑 같이 짬뽕 먹었던 너잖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우리 아니야.
나 아니야.
우리 나랑 나랑
아이씨. 그치?
야, 낯가리 나. 아, 진짜 안 들어.
그치, 그냥 말로, 말로 조질라고.
조지다가.
나 근데 친구 좀 같아.
네 이 풍부한 배로 조지면 돼.
홍보한 배 아니어도 조질 것 같아. 잘. 아 내가 가서 보고 싶다. 나, 나 솔직히 나는 난 주섭이가 니 내, 니 내일 가?
영상 찍어달라 그랬어. 나도 궁금해. 내가 어떻게 말할지.
그럼 따라가려고 그냥.
나 나 나 꼭 보여줘. 영상 찍으면.
야, 야, 나 영상 좀 안주섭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니 아니야.
집에서 저녁에.
너 근데 그렇게까지 나 그때 밥 안 사줘도 돼.
아 씨발, 그 내가 니 언제 사줘 병신아.
어, 마지막 그럼 떠.
야, 그럼 내가 또 사줘야 되는 부담감이 또 많아.
니가 나 언제 사줬는데.
서울 왔을 때 사줘야지.
그래, 존나 그게 힘들다고 생각을 해봐.
아니, 내가 와서 사야지. 이것도 내가 내가 살까 했는데 원래 네가
조카 내가 사줄게. 먹고 가.
난 누나 사주면 난 thank you지 뭐.
개새끼.
아, 근데 진짜 안승주가 나중에 돈을 존나 많이 벌 것 같은데 그때 존나 다 뜯어먹을 거야.
그때 안 사 또.
개새끼 그럴 것 같아서.
그때도 이유가 있어. 아 찬영아 내가 세금 문제 뭐 무슨 문제가 항상 있어.
<laughs> 어, 와이프가 뒤늦게 결혼했는데 막둥인데 이제 유치원 갔는데.
그, 그런 기대는 안 해. 근데 승주는 그거 말고 다른 걸로 우리한테 베풀 수 있을 거야 분명히.
음, 맞아.
어 나는 그런 기대는 해. 승주가 금전적으로 우리한테 베풀 것 같진 않아. 왜냐면 얘는 어 야 그게 얼마나 대단한 건데.
우리 환갑 영상을 제대로 찍어준다든지. 그치. 그 한 방이 있을 거야 너에게는.
찬영아 찬영아 내가 그냥 찍어줄게. <laughs>
근데 미안한 게 카지노에서 룰렛을 하나 알려줬다 이 새끼가 정선 가가지고 돈 꼬라박았잖아.
아, 그래. 내 집 도박 하나 배워가지고.
근데 내가 이 새끼한테 뭐 하나 알려주면 이 새끼는 너무 딥하게 빠지는 거야. 나는 하다가 그냥 손절하거든.
어, 근데 재밌어.
근데 따긴 따니까 이게 무서운 거지.
어, 다른 맛이 있으니까 재밌더라.
근데 알지? 거기서 더 따려면 돈 더 쓰면 따긴 따 본전은.
어.
근데 거기에서 이제 멈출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네가 존나 너 같은 아빠가 있으면 존나 꼰대 같아서 싫을 수는 있지만 아빠가 경험이 많으니까 많은 설명을 해줄 수가 있어 자식들한테. 아빠가 울릉도 여행해보고 아니 근데 그런 거를 해줄 수가 있잖아.
아이, 듣겠냐?
근데 너는 결혼 못하면 말짱 황이지만
어 사랑해.
이게 얼, 얼마나 얼마나 좋아 그냥 해봐.
<laughs> 얼마큼 많이 사랑해.
저렇게 되는 게 쉬운 줄 아니?
가인이가 너한테 그렇게 해줘?
어?
그냥 해봤어?
하지. 노력하지.
승주 오빠밖에 사랑한다고? 뭔 개소리야. 네가 승주를 사랑한다는 거야 지금?
희야 나 사랑한대?
그러면
미안하다 그래.
승주가 널 사랑하는 만큼 사랑해.
뒤진다 진짜. 존나 니, 니 집에 오면 니, 니 집에 오기만 해봐.
와, 존나 잘 뚫린다.
진짜 어이가, 어이가 없네 진짜.
올라가요.
어?
아, 사랑해. 뭐야? 어?
보여줘.
오오오오오오오.
걷어 걷어. 오, 걷어 걷어 걷어. 오!
저.
좋아, 좋아. 한 골 더.
아!
아! 오!
오, 잘한다.
뚝 끊기면 끝.
일이 이제 끝이지.
이제 끝이다.
삐, 삐, 삐.
야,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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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우후.
야, 대한민국 팔 강 이거 쉬운 거 아니야. 진짜 존나 어려운 거야.
그치.
와.
포르투갈 때 질 때만 해도 기대 안 했는데.
그러니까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냥 끝난 줄 알았어.
그러니까.
근데 지금 팔 강까지 올라, 팔 강. 이 정도면은 뭐 고맙습니다.
결국엔 축구 얘기. I love soccer.
잘.
어느 잔 그냥 올리자.
촬영 오늘 너무 반갑고.
반갑다.